그래요 내 사랑 지금은 물속에 날려.
너와 함께 부르던 그 노래 슬픈 가사 울리는 멜로디 눈물방울 뚝뚝 떨어가는 빙고대는 노래방.
꽃으로 다시 한번 내 가슴에 돌아오라 사랑이여. 왜 나는 너를 잊지 못하나 오내 사랑.
예.
비비며 비비며
아싸, 오케이.
젊은이 내 모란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예.
새벽.
예.
예. 좋다. 예.
행복하게 행복하게 해줄 거야. 머리부터 발끝까지 세상에서 가장 멋있게.
예, 2점, 2점 갑니다. 친구. 이름 붙여. 예. 연모 나오세요, 연모. 좋다. 예. 예. 좋다. 예.
두 번! 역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5번, 5번, 5번. 축하드립니다. 5번.
조정선 씨, 이거 순금으로 된 거야. 이거 수공예 작품. 자, 증정하세요, 부회장님께. 아주 누이가 제일 좋아할 것 같아.
항상 첫째 주 일요일 날 풍생고 앞에서 7시에 항상 가고 있으니까.
88번이요.
8-8번.
8-8번. 8-8번.
9번. 우리 예쁜 언니는 큰 것만 좋아하나 봐. 큰 거 당첨됐어. 야, 맞습니다. 맞는 거 글로 줬어. 로얄 회장님 당첨됐습니다. 자, 아따, 지네 다 됐다고 좋아하네. 아유, 이제 없어, 없어. 아, 요렇게 또 즐기는 과정. 사랑하지 마라. 사랑하지 마라.
고생을 하셨는데 정말로 감사하다는 박수 한번 주세요. 우리 이명희 회장님도 박수 한번 주세요. 또 우리 김영희 또 질문하시는데 우리 열심히 또 도와주셔야죠. 고맙습니다.
내가 타잖아.
아, 48번이요. 48번.
정확하게 읽어.
55번입니다.
아니. 55번은 없어.
5-5.
55. 이게 55가 아니야. 잘 봐봐. 마이너스 5-5번. 3번! 3번! 이야, 얌전한 사람이 제일 큰 거 가져가네. 아, 야.
아, 뭐 책임은 못 지겠는데 그래도 앞으로 오시면 행복을 느끼게는 해드리겠습니다. 모든 힐링을 할 수 있게끔 노력은 하겠습니다. 화이팅!
아, 노래 시켜줄게. 노래는 저기 사장님하고 상의를 해봐. 5만원 내면 5곡 시켜주고 한 곡 내면 10,000원이야. 아까 조용, 아, 시기로, 시끄러. 자, 마지막! 여러분, 함성함께 시작! 이겼으니까 네 맘대로 하세요. 네 맘대로 하세요. 아니, 하나만 가지고 와. 그러면 여기 입고 바르고 다 해래. 이야, 역시 총무님 멋있다. 예. 음악이 또 들어갈 겁니다. 음악 들어갈 때 여러 회원님들 같이 노시다가 요거
바람 같은 시간이야
예.
미련이야.
예.
저걸 알 수 있나요? 하늘 하늘이여 커서 당신께 가지고 꽃보다 아름다운 별보다 아름다운 당신만을 사랑할 거야.
서로 믿고 사랑하면 그가 하늘에서 맺어주신 천생 지고 맞들면은 가격하는데 세상이 힘들어도 함께 살아가요.
예.
아리랑
아, 내가 쳐다보도 아니, 아무 쳐다보네. 나도 양복을 그래. 아. 예. 어, 신임 회장님의 인사를 마감으로 오늘 폐회식은 노래 또
감사하고요. 앞으로 2019 다시 20년도까지 제가 임기 2년 동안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 많이 많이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